100% 등해네. 아, 이거는 반발심으로 등해 안 할 수도 있어요. 성선님 성격이면.
미래를 예측하시는데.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음.
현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성선님,
4강 제2차전 류성석 vs 비키라 제2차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을 이제 순욱과 순유 장합이 나왔던 이제 비키라님 팀이 게임을 지면서 나라의 성공권이 생겼고, 나라 성공권을 촉나라로 선택을 했고, 그거에 대응하는 류성석님은 위나라를 선택을 해서 위나라 대 촉나라 구도가 나왔고요. 멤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나라는 이제 류성석님 팀, 류성석, 한줄기 섬각, 양아리, 그리고 비키라님 팀은 촉나라, 비키라, 플라버, 짜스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 0으로 류성석 팀이 전판에 이제 촉나라 필살 B를 써가지고 현동타도 한번 당한 적이 있거든요. 저 전략에. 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음, 그쵸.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 막 공성 먹고 와 신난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B가 여기서 고문하는 거예요.
음, 네,
우리 랩 6렙인데.
그쵸.
그래서 벌써 10렙이야?
음,
이러고 있어가지고 큰일 났다. 막 놀라보니까 갑자기 청낭서를 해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좀 당황을 했었던 기억이 좀 있고,
음,
여튼간 이제 B한테 시간을 주면 안 된다. 이게 포인트거든요.
음.
B판 같은 경우는.
아, 근데 비가 팔렙 찍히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견제가 사실 예,
근데 메고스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메고스 4강 내일 저녁 또 4강이 예약되어 있는데 혹시 이 전략을 벤치마킹 하겠다는 건가요?
예. 아, 근데 저는 저 방금 보니까 저게 충분히 따라 할 수 있을 만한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비로 저렇게 따라가 저렇게 하는 게.
메고스의 비라. 오모시로이 합니다. 오모시로이.
근데 아,
혼돈이 오모시로이에요.
저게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저거를 이제 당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거를 근데 캐사조 앞에서 과연 가능할까요, 그게?
아, 패기에 눌려서 못하죠.
<laughs> 역시 캐사조.
류성서님은 자신감 있는 플레이 지금 워낙에 또 어, 잘하시기 때문에
작탄 40분. 오케바리.
비가 좋네요. 진짜 좋네요. 보니까. 이게 견제 안 당하게 립을 다 할 수 있어요. 이게 빠르게. 약간 가후랑
근데 작탐이 짧아요. 촉나라 별 생각할 거 없다고 했는데.
짧다. 아마 따라 하나요? 한번 보죠.
근데 생각해보면 저번에 그 현동타가 그 성성님 위에 위나라한테 졌던 판이 있어요.
예, 예,
그 판이 성성님이 이제 조조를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조조를 예상을 해볼 것 같아요. 왜냐면은 관우가 사실 좀 너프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선뜻 관우를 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너프 때문에.
예. 근데 관우 없으면 사실 조조도 할만하거든요.
관우 너프가, 약간, 관우가 너무 좋아서 너프 한 거죠. 이가 너무 좋아서.
그쵸. 너무 그동안 좋은 캐릭이었고 S급 캐릭이기 때문에 비방 공방 가리지 않고 항상 좋은 캐릭터가 이제 관우였어가지고 약간의 이제 칼질이 들어갔는데, 스타트 하겠습니다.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등해가 나왔네요. 마대 장비 법정.
마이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훑어볼게요. 양아리님의 사마이 압성이고요. 그 다음에 류성석님의 등에 센터고요. 그 다음에 한줄기 성곽님의 우금 공성 라인입니다.
예.
총나라 라인 빠르게. 이거 앞서부터 미는 거야. 이거 장비가 이거 깨고 돌 깨가지고 돌아가서 여기서 바로 미는 거거든요.
압성을 밀겠다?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사마이가 일부러 라인을 밀려주면서 여기까지 약간 밀려야 돼요.
압성 누구 와요?
그래서 눈치채고서 사마이가 뒤로 가더라도 이게 깨지거든요. 그러면 일단 그걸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전략을 잘 짜왔어요.
센터가 안 나오니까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거예요. 이거 저희도 생각했던 저희 전략 이거 어제 타잔 형이 비키라님한테 저희 거 저 하나 알려줬다 그랬거든요.
전략 잘 짜왔다. 이거 괜찮네요.
이건가 봐요.
예.
근데 제가 이거 약간 사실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약간 반대했었거든요. 타잔 형한테.
근데 시작이 딜이
왜냐 메고수 지금 마이크가 끊겨요.
되나?
지금 되는데, 이거 되긴 되는데 이거 컨트롤 사고 컨트롤 해야 돼요.
어, 끊겨요.
일로 이쪽으로.
됐어요?
예, 돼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장비 1스킬을 제자리에서 오는 게 아니고 이거 위나라 병사를 같이 지어가면서 써야 되는 거 포인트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정말 빨라요.
아, 이 스킬을.
예. 봐봐, 이게 왜냐면 법정이 라인 밀려주면 사마이는 여기서 돌아갈 수가 없어요.
빠르다, 빠르다.
이거 밀었어요. 이거 밀었다고 봐야 되고.
그죠? 아이,
아, 이걸로는 못 막아. 이걸로 못 막고.
이거
네, 성도 먹었죠.
밀었다.
그러니까 저희도 이 전략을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전략이 거의 무조건 민다고 보면 돼요.
잡겠는데?
그래서 현동타가 이제 비기를 알려준 그 전법인데 이게 근데 이 이후에가 저는 조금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느리다.
네, 왜냐면 또 등에가 이런데 막 불 지르고 막 이러니까 이러고 이때 우리가 상당히 생각했던 거는 여길 미는 거였거든요.
랩이 애매하네. 예, 예, 뭐 해야 돼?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 법정이
아, 또, 아, 너무, 근데 이거, 예, 예.
여기 라인 경험치를 못 먹어서 사마에 자꾸 밀려요.
경험치를 못 먹네. 아,
그래서 제가 이거 반대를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 법정이가 밑에를 가야겠네요. 마대가 센터를 막고 법정이 밑을 가야겠네.
그렇죠. 근데 장비가 보통 이것까지 먹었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하네요.
예.
아, 수춘 가네, 수춘.
청령하네요, 청령.
수춘, 수춘, 수춘.
예.
춘을 가네요, 춘을.
그게 낫죠. 압성보다. 예. 청령까지 하면, 그, 그, 탈면 립이 될 것 같아요. 립이.
아, 근데 우금 왔어요.
아니면 그냥, 예.
우금이 왔어요. 우금이 왔어요. 이거 아픈데?
아, 그러네.
우금 죽은데요, 이거?
아, 잡았다.
이거 뭐야, 장비가 죽어. 우금 이제 타워 맞고 즉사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법정이 이걸 타워를 먹어도 경험치가 좀 늦어요.
예, 예.
아, 그 등에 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늦네요, 확실히.
불 지르는 거 보세요.
아, 심야가 밀리면 안 되는데. 예, 빠르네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라요, 지금.
아, 이게 아무리 마대로 밀착마크 한다 할지언정 일단 수는 없어. 이제 런 치겠죠, 런.
그래도 마대니까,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되는 거예요, 마대니까.
예. 어설픈 애였으면 순도 못 셨어요.
마대 아니었으면 아예, 그렇죠. 마대라서 그래도 이렇게, 이거 밀고,
아, 근데 우금! 우금!
네, 그럼 이거, 와도 그냥 밀 것 같아요. 이거 병사가 너무 많다.
아, 저 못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네. 안 되네. 와, 이거 안 되면 큰일 나는데.
지금 돈 되게 많이 집어넣은 거거든요, 이게?
아, 이거 안 되네. 네.
돈 1,000원을 집어넣었어, 1,000원을. 아니, 이거 어설프게 만약에 하면 이거 등이한테 스틸 당해요.
저, 전세산 다 터졌죠. 어. 음. 아, 우금 플레이가 진짜 좋네.
어?
아, 등에는 진짜 견제 안 당하려고 3인부터 하죠.
와, 안전하게 하네요.
음.
마대가 왜 도끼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예. 그렇죠. 지금 이 나라도 실패하면 답이 없어요, 지금 사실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당근까지 샀거든요. 궁 쓰겠죠?
아, 근데 3인 빡세지 않나? 등에 지금 궁 있어도.
근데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보죠. 흑화대멸주.
빡세요. 이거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제가 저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왜냐하면, 세 마리가 너무 세. 아, 이 위험한데. 안 될 것 같은데.
이 알량 무추 이 상장군 세면이
예. 아, 될라나? 이, 소환해야 돼.
아 이거 했다.
대장 소환해야 돼.
이거 나오면 된다. 염홍기 나오면은.
안 나오면 안 돼요. 이거, 와, 이거 오히려 우금이 leash 해주겠는데? leash죠, 이거 leash 각이죠.
근데 우금에 1스킬이 있어서 이거 우금이 먹을 것 같은데요, 저는?
아, 더블 또 아, 그쵸. 죽이면 된다.
우금 죽었다.
죽는다.
우금 죽었다. 우금 죽었다. 우금 죽었다.
죽었다. 이거 막타 먹어야 돼, 이거. 네, 먹었나?
아, 장비가 먹었어요. 장비가 먹었어요.
먹었다, 먹었다.
장비가 먹었고.
저 3인은 성공했나요?
예, 3회 성공했어요.
아, 했어요. 역시,
고수는 이런 걸 실수하지 않는다.
저였으면 실패했어요. 저였으면 실패했을 것 같아요.
고수는 이런 걸 실패하지 않죠. 그러니까 고수들이 실패하지 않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중립과 비마 피하기.
아, 그렇죠.
고수들의 그 덕목 중 하나죠. 아, 이러면 등에는
아, 이제 기대를 간다.
왜냐면 이제는 이제 우금이 궁도 있고.
우까지 데리고 와서. 마대 뭐하지? 마대가 이런 거 막아줘야 돼요. 마대 지금 뭐하고 있죠?
마대 근데 지금 정신 못 차리지 않을까요, 지금은? 봐봐, 이 법정이 하루 종일 앞에 있었는데도 레벨이, 아, 이게
마대 어디 있죠, 마대? 마대 어디 있어요, 지금? 찾아야 돼, 마대.
마대요? 본질에 있네요. 본질에 8렙.
아, 마대 지금, 이거 주면 돼, 이거 줘도 되나?
우금 궁 쓰겠죠?
예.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장비 지금 이거 판 건가요? 청영을?
한 것 같아요. 예. 립 2개 하려고 한 번에. 삼삼하지, 장비는 삼삼. 아, 보너스 왔네, 보너스. 성과급이에요, 지금.
아.
아, 성과급 아니네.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보너스 나오겠는데. 하시벽? 하시벽 보너스? 아, 역시.
아, 나왔네요.
아, 500원 보너스 달달하거든요.
맛있죠, 저런 거.
아,
설마 신냐 주면 안 되죠? 아, 위상군 사는 거 좋았겠다.
아,
위상군을 샀어야 됐네요, 장비가. 맞네요. 아, 그걸 안 했네. 그거 했으면 좋았겠다, 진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신야 피 이만큼 달아놓으면 이거 부담돼요.
아, 장비 앞성 막는 것보다
벌써 반피!
이거 깨고 해야 되죠.
염홍기에 너무 세가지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아, 도끼 한 방으로 안 죽어, 염홍기는. 사마이도 8렙 찍었고요. 오른팔 왼팔 다 궁 찍게 만들었죠.
아, 이거 손병도 잡고 3-3하러 가네. 아, 장비는 3-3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방금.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다 위나라는 진도 나왔고.
그죠. 기세에서 완전 눌렸어요, 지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결국 냉정하게 보자면, 아, 견제까지. 촉나라는 맛있게 다 먹었지만 결국은 그 돈을 본인들 렙업하는 데 썼고 따로 템으로 환산된 게 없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금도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아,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못해요. 우금이 또 이게 이속이 빨라서 견제 진짜 좋잖아요.
그렇죠.
어? 니들이 우리의 신야를 깠어?
진류.
나는 참지 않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류 밀만한데? 빨리, 아, 아,
아, 그 사마이 왔어요. 한 대 더. 아,
사마이가 장비 카운터거든요.
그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진류, 신야 밀리죠.
스마이, 스마이.
아, 이 판 졌네요. 끝났네요, 게임. 거의 이제 이거 좀 아쉬운데, 예, 끝났네요, 게임이 거의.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나 레장인데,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피가 안 나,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이거 아쉽다. 일회성이다, 이거는. 외장 막아도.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아, 레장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결국 레장은 연계되는 게 없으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렇죠.
아, 이 현동타의 독을 잘못 먹은 이 비키라님.
아, 그쵸.
<laughs> 아, 이 장안성까지는 괜찮았는데 저도 이제 장안성 이후에 운영이 애매해가지고 이 작전을 안 썼던 거였거든요.
독사과였죠, 독사과 지금 이거는. 예.
아우, 근데 신약 깼어요?
그러네. 확실히 법정 레벨업 느린 것도 너무 크네요.
그니깐요.
예.
왜냐면 이게 앞성에서 성이 안 온다고 사마이가 라인이 밀리는 게 아니거든요. 법정 상대로 다 라인을 받아먹을 수 있어서.
그쵸. 그래도 초기 아직은 할만한 게, 아직은 조합이 좋고, 아직 할만해. 아직 템 다 먹고 공성만 해도 할만할 수 있어요. 아직 초기 아직은. 초나라기 때문에.
아, 이걸 이런 거 안 돼요.
테란이잖아요.
이런 거.
지금 전화 왔나요, 집에서?
와크 터졌나요?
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미공이랑 곰도 하나.
근데 이거 시야 다 보면서 이게 대놓고 들어가는데 이게 된다고요? 마대 이러고 그리고 만화 채우면서 해야 돼.
아주 왔어요.
만화 채우면서 해야 돼, 짜스님.
아, 마대템이 너무 가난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압성도 일로 오나?
아, 이거 어떻게 막나 이거를. 아, 심지어 3약 있어가지고 흑화멸주도 질 더 올라가고 염원기도 얘도 3약 받거든요.
어, 진짜 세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 압성도 밀려버리면 너무 크죠.
아, 이거 냉정하게 보면 전파보다 더 말렸는데요?
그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독이 든 사과를 먹었네요.
아이씨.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촉나라 싸움에 법정이 들어가게 되면 이 법정이 이 싸움의 핵심 얘가.
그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앞성도 밀었겠다.
그래도,
아, 근데 이거 도끼가, 아, 도끼가 이제 상용성이 있어야 도끼를 뭐 날리든 말든 하지 이거. 만화가 없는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도끼도 다 지워지고. 도끼 더 못 날라, 더 못 날라. 만화 없었어. 아, 씨. 아, 이런 마대 이벤트까지.
아, 마대,
아, 역시 앞잡이 양아리님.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성성님의 부캐가 타워를 사고 앞으로 가는 걸 보니까 여기다 짓고서 이거 끝나면 바로 본성 먹을 생각인가요?
그렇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그런 것 같네요.
아니면 설마 상한?
있습니다.
상한인가요? 상한일 수도 있겠어요.
상한 왜 하지?
법정, 법정, 법정.
이벤트 버리나요?
한비자, 한비자.
좋은데요.
어?
오적이라도 하지.
이거를 왜 하는 거죠?
이걸, 아, 이거는, 이건 안 하는 게, 오적도 안 했는데, 왜
이거 법정 이벤트인데? 어?
하는 거죠, 이거를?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예 설마요, 그거.
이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상국제 심이 이거 법정 이벤이라고 또 찍어주네요. 아, 유장만 빼놓고 어차피. 아, 유장 잡았어요. 아, 유장만 딱 잡았어요.
유장이 딱 이벤트인데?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장만 딱 잡았어요. 아,
아, 아까 1차전 때 늦게 와가지고 그거 지금.
쇼맨십이죠, 이거. 쇼맨십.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니, 근데 한비자를 근데 본인들이 직접 버리는 건, 아, 저도 이게 너무
너무, 백기둥은, 네, 퍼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백기를 던지는 수준 아니었나, 방금.
한비자는.
너무 아쉽네요.